자, 시청자분들께서도 이미 잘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만 최근 세계적으로 가장 중요한 무역 통로 가운데 하나인 수에즈 운하가 한 선박의 고장으로 인해서 길이 막혀버렸다라고 합니다. 이 선박의 동력계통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자체 동력을 상실하면서 그 물 위에 둥둥 떠있던 이 거대한 배가 옆으로 기우뚱하고 돌면서 이제 길을 막아버린 상황입니다. 이제 측면에 갖다 박아버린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이 뉴스가 지금 온통 난리가 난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왜 난리가 났냐면 수에즈 운하가 막힐 경우 세계 각국에 꼭 필요한 수출입 선박들이 전부 다 수천 킬로미터가 넘는 길을 둘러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면은 우리가 평소 고속도로 다니듯이 터널을 통과하고 다리 위를 통과하듯이 빠르게 길을 가로질러 가면 되는데, 문제는 지금 운하가 막혀버렸으니까 수백 년 전에 대항해 시대 때 마냥 아프리카 희망봉을 돌아가지고 거대한 아프리카 대륙을 통째로 둘러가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뭐 이로 인해서 시간 손해도 엄청나고요. 뭐 정말 한 달, 두 달이 넘게 항해를 해야 될 뿐만 아니라 또 그 거대한 선박이 소모하는 연료비만 해도 천문학적일 정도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안타깝지만 답이 없어요. 배수량으로 따지자면은 항공모함보다도 더 크고 무거운 배가 바로 이런 초대형 컨테이너선이나 유조선인데 이렇게 거대한 배가 지금 길을 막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자, 살다 살다 우리가 진짜 이런 월드 클래스 길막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그죠? 진짜 무슨 초등학생들이 자기들 상상화 그림 그린 것 마냥 진짜 지도 위에 그림을 그려놓은 것처럼 제대로 막혀버렸습니다. 자, 이거를 왜 제때 못 뽑고 전 세계가 벌써 오 일 넘게 이렇게 고생 중이냐, 씨름을 하고 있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자, 나름대로 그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뭐 아시겠지만 요즘 나오는 이런 최신형 대형 선박들은 물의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배 앞부분 아래쪽에 이렇게 뾰족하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그런 독특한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물살을 보다 쉽게 가르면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장치죠. 자, 그런데 이런 초대형 컨테이너선이나 유조선이 여러분들 무게가 얼마나 무겁냐면요, 짐을 가득 실었을 경우 만재 배수량이 이십만 톤이 넘어가는 배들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사이즈냐면 미국이 자랑하는 항공모함이 군사무기라든지 보급품을 배에 가득 실었을 때 만재 배수량이 십만 톤 정도 됩니다. 근데 화물을 옮기기 위해서 설계된 이런 수송선들은 물론 그런 특수성이 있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그 거대한 항공모함의 무게보다 두 배가 넘어가는 체급의 배이기 때문에 이 상상을 초월한다라는 거죠. 근데 저 어마어마한 이십만 톤, 삼십만 톤급의 선박들이 그대로 운하 벽면 깊숙이 지금 박혀버렸다라는 겁니다.
천천히 느린 속도로 슥 하고 물 위에서 미끄러지더라도 그 엄청난 무게가 있기 때문에 실제 갖다 박으면서 끝없이 파고 들어가는 그 운동 에너지의 위력은 상상을 초월한다라는 겁니다. 이 살짝 끼인 정도가 아니라 배 크기를 감안하면 이미 십수 미터 이상 제대로 끼어버렸고, 특히 배의 하단부가 이미 수심이 얕은 운하의 옆구리 땅 위로 얹혀버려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배 앞부분이 실제로는 지금 엄청난 하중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짝 끄트머리만 일, 이 미터 꼽혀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배 앞부분이 실제로는 지금 수심이 얕은 지역에 얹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포크레인이랑 불도저를 동원해가지고 흙도 한번 파내보고, 또 덩치는 작아도 힘이 좋은 선박인 예인선들이 여러 대가 동원돼가지고 배를 밀어도 보고 당겨도 보고 있지만, 이게 정상적으로 지금 물 위에 둥둥 떠 있는 상황이 아니라 뱃머리가 땅에 처박혀 있고 얹혀 있는 상황이다 보니 예인선들이 아무리 용을 써도 이게 무게가 상상을 초월해가지고 답이 안 나온다라는 겁니다. 물 위에 떠 있을 때나 이게 밀고 당길 수가 있는 거지, 배 앞부분이 얹혀 있을 때는 답도 없겠죠, 상식적으로. 덕분에 무슨 만화에서나 벌어질 법한 그런 일들이 지금 실제로 벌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수에즈 운하 남북 쪽으로 지금 지중해 쪽에도 이런 수백 척의 배가 꽁꽁 발이 묶여 있고요. 아래쪽인 홍해라든지 인도양 쪽에서도 수백 척이 넘는 배들이 지금 밀려가지고 발이 묶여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사진을 한번 보시면은 수에즈 운하 길막이 얼마나 월드 클래스인지 여러분들이 감이 잘 오실 거예요. 뭐 말 그대로 지금 수에즈 운하 남북 쪽으로 지중해라든지 홍해라든지 인도양에 수백 척이 넘는 배들이 지금 전 세계 물류 이동 전체가 꽁꽁 발이 묶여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물론 지금 지도에 표시된 이런 선박의 사이즈보다 실제 그런 도형의 크기들이 이제 과장이 되어 있기는 한데, 뭐 정말로 이제 바다가 저렇게 새까맣게 차 있을 정도는 아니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런 사진을 본다면 대충 고속도로 위에 사고가 났을 때처럼 지금 이 수에즈 운하 길막 사건이 얼마나 큰 사건인지, 얼마나 극심한 지금 해상교통체증을 낳고 있는지 뭐 여러분들도 충분히 느낌이 오실 겁니다. 자, 워낙에 이게 먼 길이기 때문에 그냥 뚫릴 때까지 기다려보고 있는 배들도 있고, 또 한편 마음이 급한 다른 나라 배들 같은 경우에는 수백 년 전 우리 조상들이 그랬듯이 아프리카 대륙 남쪽의 희망봉을 돌아가지고 그 전통적인 방식으로 지금 수천 킬로미터가 넘는 바닷길을 둘러서 가는 경우도 흔하다라고 합니다. 자, 이걸 또 잘 모르는 분들은 뭐 수에즈 운하가 모르긴 몰라도 뭐 이렇게 뭐 일주일이나 이주일 안에 뚫릴 수도 있을 텐데 왜 굳이 이렇게 한 달, 두 달이 넘는 막대한 항로를 둘러서 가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둘러가는 사람들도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게 지금 여기에 이미 수백 척이 넘는 배들이 발이 묶여 있기 때문에 다시 통과가 재개된다고 해도 늦게 온 배는 자기 순번을 기다리는 데만 한참 걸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로 어떤 해상교통 그런 지도를 제가 한번 봤더니 지금 자료는 준비를 못했습니다만 벌써부터 지금 수백 척이 넘는 배들은 또 이 남아공의 케이프타운 그 희망봉 쪽을 둘러가지고 또 실제로 옛날 방식으로 항해를 하고 있더라고요. 참 별의별 사건을 살다 보니까 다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